아침에 명상을 실천하는 것은 건강하고 평안한 삶을 즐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명상은 하루를 시작하며 내면의 평화와 조용함을 찾을 수 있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아래는 아침 명상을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단계입니다. 편안한 자세. 편안한 자세를 취하세요. 의자에 앉아도 좋고 바닥에 앉아서 또는 누워도 괜찮습니다. 등을 펴고 몸을 편안하게 느끼십시오. 깊게 숨쉬기. 명상을 시작할 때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몸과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주의 집중. 닫힌 눈을 가진 채로 혹은 약간 뜬 눈으로 안정적인 상태로 앉아서 명상에 집중하세요. 주변 소리나 생각들이 떠오를 수 있지만 그저 지나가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다시 명상에 집중합니다. 감사와 의도 설정. 명상 시작 전에 하루에 감사할 점들을 떠올리고 오늘 실천하고 싶은 의도나 목표를 생각해보세요. 순환적인 숨결 관찰. 숨을 들이마실 때와 내쉴 때의 느낌을 관찰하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의 산들 바람을 느껴보고 내쉴 때의 공기가 흐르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숨결에 집중함으로써 현재 순간에 머무를 수 있습니다. 마음의 안정. 마음이 산만하거나 어지러울 때 숨을 쉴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들이 들 때마다 그냥 지나치게 두고 숨에 집중하세요. 시간 설정. 처음에는 오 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가며 명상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부드러운 깨달음. 명상을 마치고 열린 눈으로 일어나기 전에 잠깐의 정적인 순간을 느끼며 이전 상태로 돌아가세요. 이 순간을 통해 명상이 어떻게 느껴졌는지를 감각하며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아침 명상은 당신이 명상을 얼마나 오래 하느냐보다는 그 순간을 깊게 체험하고 현재에 집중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한 연습을 통해 내면의 평화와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